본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역사문화기행 중 예산군지회 회원들과 함께 백제기와문화관에서 촬영하였습니다.
학예사 선생님께 다양한 기와 종류에 대해 설명을 듣고 백제시대 기와는 어떤 모양이 있는지 하나하나 꼼꼼히 만져봅니다. 수키와 암키와 등등 입구에 전시되어 있는 기와들을 하나하나 만져봅니다. 더듬더듬 모양과 질감을 몸소 느끼며 과거 백제시대로 돌아가 그 당시 기와에 대해 곰곰이 생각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아, 물론 취미도 만질 수 있었습니다. 장소를 옮겨 체험장에서 와당 접시 채색 체험이 진행되었습니다.
처음에 다들 뭘 그릴지 막막해 하셨으나 막상 시작하니 손이 다들 안 보이십니다. 산수화, 사군자, 조화 등등. 다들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열심히 그리셨습니다. 다들 예술에 소질이 있으셨나 봅니다. 막상 붓을 들고 그리시는 모습을 보면 한 시대를 풍미한 거장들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갑자기 회원들이 무언가를 치기 시작합니다. 아니, 지금 무얼 하고 계시는 거죠? 통통통, 탁탁탁, 콩콩콩. 통통통 치는 소리가 개울가에서 하는 빨래가 생각나는 소리입니다. 아, 탁본을 찍고 계셨군요. 백제시대 기와에 들어간 문양 탁본을 찍고 계십니다.
찍은 탁본들을 보니 아름다운 선조들의 멋이 엿보이는군요. 충청남도점자도서관에서 만나는 역사문화기행. 빈손으로 돌아가기는 아쉬우니 마지막으로 백제기와문화관에서 멋들어진 기와 탁본 한 장 들고 돌아가시는 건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예산군지회 회원들과 함께한 역사문화기행이었습니다.